안녕하세요. 투머치사이언스의 궤도 반갑습니다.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과학의 중심 이대
여기 어디죠? 가겠습니다. 이대 이제 이화여대라서 온 거 아닙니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한번 찢어봅시다. Let's go!
이제 편안하게 한번. 너무 추운데. 안녕하세요. 저희 정부에서 하는 예, 조심히 가세요.
과학 퀴즈, 과학 퀴즈. 퀴즈 풀면은 상품 드린대. 저 과기부에서 온 그 유튜버인데요. 과기부에서 온 유튜버인데요. 초등학생도 풀 수 있는 문제. 쉬워요. 초등학생도 풀 수 있어요. 아, 쉽지가 않네요.
저기 두 분 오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학 좋아하세요?
아니요.
얘는 좋아해요.
저 저희는
이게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은 달라요.
아, 좋아하는 게 중요하죠.
좋아하시는 분들을 찾아 헤맸습니다.
네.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 무용과요.
오!
무용! 이대 무용과구나.
아닌데요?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못 맞춰요. 저는 초등학교 때 과학을 그만뒀어요.
저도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희두님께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전 중학생 때 났어요.
예, 전지현님과 희두님의 대결. 이것은 유전자의 본체로 염색체의 주성분이며 실질적인 유전물질입니다. 최근에는 대한민국 삼 대 미제 사건이었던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도 이것을 분석해 범인을 단정지을 수 있었습니다.
뭘까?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엑스가 아니에요?
오엑스가 아닙니다. <laughs> 오엑스.
갑자기 오엑스가 나와.
아니 갑자기 오엑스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laughs> 될까요?
힌트는 이거의 노래 제목도 있어요.
제가, 제가 노래 이제. 네.
DNA.
우와!
와! 정답!
대박!
즐거운 머리 희두님. 이제는 전지현님만이 남아있습니다.
아니, 저는 안 맞춰도 돼요. 저는.
전지현님이 나 맞추셔야 희두님도 떠날 수 있어요.
어. 친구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가 같은 정도의 크기로 소리를 질렀을 때 누구의 소리가 더 멀리까지 갈까요? 지금 우리 중에 더 많아요.
아, 남자예요.
정답! <laughs> 우리 어려운 거 한번 가겠습니다. 이거는 한정된 공간에서 자유롭게 모래놀이를 하는 놀이터 모래밭처럼 신산업, 신기술 등 아이씨티 분야에서 새로운 제품 서비스를 내놓을 때 일정 기간 동안 기존의 규제를 면제 또는 유예시켜주는 제도는 무엇인가?
어. 에?
일단 아니 알아, 이거 알아.
깔까요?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모래놀이.
모래놀이가 그 오줌 싸기 아니에요?
어... 오줌도 쌌겠죠, 누군가?
<laughs> 갑자기.
모래놀이 하는 건 이제 우리 샌드박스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아, 뭐지?
들어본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뜨고 있는 제도예요. 예. 그럼 정답!
아이씨티 규제 샌드박스.
예. 정답!
오! 정답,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어?
딱 봐도 과학 엄청 잘하게 생기셨어.
그러니까
아니요. 아유,
아니야 아니야. 여자친구분이 그 남자친구 버리고 가시면 어떡해요.
그거 버리면 안 되죠. 두 분 다 제가 문상 꼭 드릴게요.
예, 이게 우리 같은 아니, 무조건 두 분 맞출 때까지 오늘 집에 안 갑니다.
맞출 때까지.
예. 일단은 그 물리나 천문, 뭐 생명 어떤 쪽이 좀 더 자신 있으세요?
네. 그나마 천문.
그나마 천문.
천문 와.
좋습니다. 예, 물리로 가겠습니다.
물리로.
양자역학에서 원자핵 주위를 도는 이것은 사실 원자핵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다. 전자기학에서도 중요하게 쓰이는 이것의 이름은?
잠깐 근데 두 분 뭐 제지였어요?
네.
왜 이렇게 따로
<laughs>
아, 너무 추워가지고.
약간 아 추워서 제가 핫팩 네 핫팩 드릴게요.
너무 춥죠? 어, 좀 주세요.
네.
저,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네.
어, 예.
아니 근데 냉큼 여자친구 안 주고 자기들.
<laughs> 야, 이것이 바로 기계공학과입니다.
자 여기 여기 하나 더 주세요. 결과 갑니다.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뭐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든지 봤을 때 상당히 원자핵 주위를 가깝게 돌고 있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는 굉장히 멀리 있다.
그게 뭐죠? 어.
감자.
너무 쉽게 맞춘다.
예 바로 상품 바로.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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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공학과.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여자친구분.
여자친구분.
이천이십일 년 전남 고흥의 나로우주센터에서 발사될 이것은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되어 한국형 발사체로도 불립니다. 이것의 정식 명칭은 무엇일까요? 남자친구 찬스.
나로? 나로? 나로를.
나로 우주센터에서 발사될 건데 설마 나로호는 아니겠지.
나로 우주. 그쵸. 예전에 우리 인터넷 그 인터넷 하는 사람들이 순수 우리말 뭐였죠?
누리꾼.
오! 그러면은 발사될 발사체는
누리호?
와!
정답입니다. 와! 역시 이과와 문과의 만남 아름답습니다. 좋은 사랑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Macau.
Macau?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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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minute. It's enough.
아, recently news.
Okay.
Uh, what is it?
See, this is like a, like the sun, but but if you say I'm not sure.
I think you know you know it. It's very famous.
Any option? Any tips?
Uh, uh, it has no volume. It just have mass and uh, very very heavy. So most everything cannot avoid this because it has very extremely large gravity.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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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see.
Yeah, nobody escape.
Nobody can see.
Yeah.
Black hole?
Oh, yeah, right.
오 대박!
Correct. Yeah, nice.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Congratulations.
Yeah, thank you.
Yeah.
영어가 안 나와 카메라 앞에서 갑자기.